Come on, y'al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안녕하십니까. 예. 좋은 식사는 잘하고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시간이 참 빠릅니다. 자, 대한민국이 들썩들썩 난리가 아닙니다. 뭐, 한쪽에서는 뭐, 죽고, 뭐, 정관계 비리가 총집합된 비리 사건부터 해가지고 과거에 정산되지 못한 그런 역사들이 아직도 질질 끌고 사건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재명 도지사는 뭐 또 11차인가요? 재판이 잡혀있고 너무너무나 지루하고 우리들이 지쳐 쓰러질 정도로 재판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흥분하지 말고 차분하게 짧게 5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간이 되면 몇 가지 뭐 덧붙여 보기로 하고요. 현재 대한민국은 뭐 문재인 대통령이 뭐 장자연 사건이라든가 김학의 차관이죠. 예전에 그 해결되지 않는 올해 그 적체된 비리 사건이라든가 권력형 비리에 대해서 수사를 지시를 하셨죠. 그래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촛불 국민들의 염원을 받들여 가지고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방법은 아주 아주 단순해요. 왜? 초심을 잃지 않는 거야. 촛불 국민들이 요구했던 그 다짐, 의지, 그걸만 계속 되새기면서 의지를 표출해가지고 사법기관, 문재인 대통령은요, 권력이 있어요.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그런데 이재명 도지사는 이게 없어. 그냥 일할 능력, 행정권밖에 없고, 이 문재인 대통령은 사법, 검찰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언제든지 마음을 먹기만 하면 이 문제들을 단칼에 다 해결할 수 있단 말이죠. 개나라당 얘들이 뭐라고 지절되면은 이게 옳은 일입니까? 야당 의원님들? 이런 약자에 대한 폭압과 탄압, 권력형 비리로 의심되는 차관이 별장에 가서 술 처먹고 이런 것 자체가 비정상이라고요. 이걸 지적하시라고. 차관이 뭐 가서 골프 치고 이런 것 자체도 비정상이라고. 사업자랑 어떤 개인의 사업가랑 가는 것 자체가 이게 정상입니까? 이걸 지적하시라고 문재인 대통령님. 그러니까 뻘소리 하지 말고. 뭐 공소시효가 다 소멸 될 임박한 시점. 그리고 과거사 진상조사위원회는 3번 연기했으니까 더 이상 연기 안 하겠다고 떼를 쓰고 있고 막 거부를 해. 조사를 안 하겠다고. 그리고 피해자한테는 이것은 조사를 위한 게 아니고 수사를 마무리하려고 하는 거라고 이런 뻘소리를 하고 있고, 과거사 진상조사위원회 이런 애들 있잖아요. 다 쳐내고 있잖아요. 직속으로 해서 임명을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어정이 떠중이 이렇게 해결하다가는 또 묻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를 올리는 방법 단순해요. 단순해. 선명성을 드러내고 의지를, 적폐청산 의지를 계속 반복하시고, 응? 이재명이랑 지방자치단체장이랑 경제협력 토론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경제도 해결되고 이런 부정부패에 대한 척결도 할 수 있고 남북평화, 경기도에서는 평화부지사까지 임명했다니까. 이재명 도지사 도우려고. 그런데도 안 해. 참 쉬운 방법이 있는데 왜 이렇게 어렵게 해결할까? 참 아이러니입니다. 자, 릴렉스. 하여튼간 문재인 대통령이 뭐 인도네시아에서 뭐 말레이시아 가가지고 인도네시아어로 밤에 하는 인사를 낮에 했다느니 이런 외교적 결례를 했다. 뭐 비난이 많죠. 거기에 김선행정관 디지털 미디어 소통센터 얘들도 거들어서 이런 실수를 하는데 일조를 했죠. 김선행정관 빨리 자르세요. 내가 오늘도 내가 영상 찍을 때마다 한 번도 안 빼먹고 김선행정관 지적한다고 했죠. 김선행정관 빨리 자르세요. 이 똥파리 새끼 빨리 자르시기 바랍니다. 무슨 국민들하고 소통을 하라니까 뭐 청와대에 뭐 B컷 사진, B컷 영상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진솔성을 담으려고 하는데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외교적 결례 실수를 반복하고 있잖아요. 몇 차례 뉴스 보도된 것만 해도 몇 차례입니까? 이런 거 반복을 하면요, 소통이 아니라 아마추어리즘이라고 지적을 받아요. 김선행 행정관 빨리 잘라주세요. 문재인 대통령이. 안 그러면요, 이거 청와대가 국민들하고 소통 안 됩니다. 빅뱅, 빅뱅, 우리 승리가 대한민국 뭐 법을 무시하죠. 뭐 족같은 XX 같은 대한민국 한국 법을 사랑한다 나는. 그리고 뭐 무슨 문제가 발생하면 돈 좀 찔러주고 하면은 해결된다. 이런 뭐 공권력 무시 발언, 한국 <laughs> 이런 경찰, 검찰 다 무시하는 이런 오만함을 보여줬죠. 이재명이가 대통령이면 어땠을까요? 이런 애들 그냥 다 쓸어버리겠죠. 이런 애들이 2년 동안, 근 2년 동안 경찰들과 섞여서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하여튼 자, 이재명 도지사가 빨리 대통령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 같은 경우는. 우리 같은 서민이 정치를 관심을 가지는 건요, 좋은 게 아니에요. 정치가 조용하고 있잖아요. 정치를 하는지 마는지 관심이 없는 게 태평성대라고 하잖아요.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면 그 나라는 지금 제대로 굴러가고 있지 않다는 소리거든요. 물론 정치인들이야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 가지 않고 외면하고 조용히 개돼지처럼 그냥 돈이나 벌고 세금이나 잘 내면 좋겠죠. 그러나 정치에 이렇게 시끄러워가지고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는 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제가 봐도. 먹고 살기도 바쁜데 이런 것까지 신경 써야 돼. 자, 이재명 도지사 재판이 뭐 잡혀 있는데요. 이재명 도지사가 뭐 연가를 냈죠. 어제. 뭐 일주일에 뭐 두 번, 세 번 재판을 하니까 뭐 체력이 견뎌내지 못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제 뭐 쌍용차 뭐 정상화 지원 약속하면서 차량도 구입했고 이런 계약식을 하는데 참석도 못하고. 자, 이재명 도지사는 자기가 한 약속을 지켜요. 그럼 두 달 전에 이 쌍용차 뭐 공공 구매하겠다 그러면서 결제 서류 한번 트위터에 올린 적 있죠. 아마 다른 정치인이 그렇게 했으면 이 새끼 또 쇼 한번 하고 말겠지 했는데 이게 실행으로 옮겨졌다는 거야. <laughs> 어제 쌍용차 공공용 차량으로 이거 뭐 주말에는 도민들에게 쉐어용 차량으로도 공공용 차량 서비스로도 제공도 한다고 하잖아요.
쌍용차를 지원하는 차원에서 구입을 했다는 거야. 쌍용차 이 뭐 해고도 많이 당하고 노동자들이 많이 탄압을 받고 노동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죽었잖아요. 자살도 많이 하고 가압류 당해서 손해배상 청구도 당하고. 이재명이니까 이런 공감 능력이 있는 거야. 결국은 그래도 뭐 행정부지사인가요? 가가지고 인도 인수식 했죠. 영상 앞에 사진 올렸죠. 그런데 이렇게 무리가 있다 보니까 이런 중요한 행사에도 참석을 못했던 것 같아요. 체력 관리가 지금 뭐 엄청나게 힘든 것 같은데, 그 도지사 그 측근이 말하는 바에 따르면 이재명 도지사가 도정의 지장을 받지 않도록 재판 받는 시간 외에는 일만 한다고 보면 된다. 이렇게 멘트를 하셨다는 거야. 식사를 하러 왔다 갔다 하는 그 자체가 시간도 아까워가지고 취임 이후에 지금까지 집무실에서 도시락이나 김밥 등으로 점심을 때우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재판 받는 시간 외에, 그 재판도 있잖아요. 그 주중에 예전에는 자기가 휴가를 내고 연가를 내고 재판을 받으러 왔어. 근데 이제 그것도 불가하니까 업무 시간을 할애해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1300만 원의 시간을 지금 여기에 지금 소진하고 있잖아요. 이게 뭐 하는 짓이란 말입니까? 자, 빨리 재판이 끝나야 되는데 아직도 4월 초까지 재판이 잡혀 있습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 오늘 재판 빨리 좀 끝나고 저 건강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똥파리 새끼들이야. 뭐 신났죠. 자, 빨리 이 재판이 마무리돼 가지고 이재명 도지사가 경기도정 업무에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어제죠? 그젠가요? 자, 김경수가 보석 심판을 했고 항고심이죠. 항고심 재판이 시작이 됐는데, 자, 전 국민이 충격에 빠졌죠. 김경수 미친놈 아닙니까? 제가 뭐 너무 빨리 말하니까 실수할 수도 있지만 한번 가려 들으세요. 김경수가 그랬죠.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나한테는 유죄니까 뭐 완전 불평 불만을 토로했죠. 재판부에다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에요. 항소심 재판관이 뭐 내가 이런 재판을 맡고 싶지 않았다. 그래도 두려움에 찬 발언을 했죠. 그리고 막 민주당 당사에서도 그렇고 민주당에서 공격도 하고 집회도 하고 하니까 재판부가 이런 겁에 질린 발언을 한다는 게 상당히나 가능합니까? 이거는요, 재판이 유죄가 돼도 문제고 무죄가 돼도 문제인 거예요. 유죄가 되면 적폐판사가 되는 거야. 양승태 키즈가 된 거야. 만약에 무죄가 된다. 그러면 이 정치권이 이렇게 협박을 하고 데모를 하고 피고인 김경수가 막 재판부에 항의하고 내가 이래도 유죄 저래도 유죄 나 보석으로 풀어달라 이렇게 피고인이 큰 소리 하면 이런 협박이나 정치 정파의 협박에 재판부가 무릎을 꿇고 무죄를 선고했다 이런 비난이 있지 않겠습니까? 일도 양단인 거야. 이래도 김경수한테 안 좋고 저래도 김경수한테 안 좋은 거야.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민주당이 이렇게 기를 쓰고 김경수를 보호하려는 이유는 뭘까요? 제 생각은 그래요. 이 드루킹 사건이 문재인하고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문재인하고 직결돼 있다. 드루킹이 항소심 가고 대법원까지 간다. 김경수가 만약에 유죄가 선고가 돼버리면 민주당 내 정부 여당 깊숙한 핵심 세력까지 다 처벌받을 수가 있고, 결국에는 문재인의 그 대선 승리, 이거 자체가 정당성이 인정이 안 돼 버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기필코 이것을 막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전해철, 디지털 300, 경기도의 디지털 300 그 인터넷 알바단, 댓글 알바단, 애들까지도 개입됐다는 의혹이 있잖아요. 애들까지 다 밝혀지고 그 일부가 드루킹하고 연관돼 있다. 그러면 전해철까지 딸려 들어갖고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대선 문제까지도 거론되고, 문재인이가 만약에 대통령 마치고 봉화로 내려가는 건 아니지만 뭐 진해인가요? 고향으로 내려갔을 때 다시 한번 비극이 반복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이렇게 기필코 기를 쓰고 막는 거겠죠. 참 이거 걱정됩니다. 제 생각에는 전해철도 걱정됩니다. 자, 드루킹이가 했던 발언 중에 노회찬에 관련된 부분도 있는데 이것은 워낙 기니까 다음 영상에서 한번 제가 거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상당히 쇼킹했습니다. 노회찬 키가 161이라는 거야? 이게 말이 됩니까? 자, 하여튼 오늘 재판은요, 뭐 이런 내용을 한다고 합니다. 핵심 증언자가 나오는데 분당구 보건소장하고 분당구 보건소장 이후에 후임자로 온 그 후임자에 대해서 증인신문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그 증언으로 출석하지 않는 애들, 용인 정신병원장, 이사, 그리고 이재선 형님한테 조울증 약을 투약하고 녹취록으로 법정에 제출되어 있던 그 백기주인가요? 그분은 계속 안 나오고 있죠. 애들이 안 나와서 과태료 500만 원을 부과했다는 거죠. 뭐 강제를 하고 있는데 뭐 의사나 이사장한테 500만 원이 무슨 뭐 껌값이죠. 그냥 돈 내고 안 나오는 게 낫겠죠. 저 같아도 안 나옵니다. 이게 자기한테 불리하면 절대 안 나오겠죠. 이 두 사람은 이미 녹취록이라는 명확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백기주로 나와가지고 이 증언 녹취를 자기가 한 게 아니다, 내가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니다, 내가 조울증약 처방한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면 허위 증언이 되기 때문에 징역형 선고를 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나와가지고 그 진술을 할 수가 없는 거야. 모해위증죄도 처벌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거기 나와서 그 증언을 또 인정을 해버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의사가 약을 빼돌린 거 아니야. 유도리라 그러지, 유도리. 세상에 이렇게 인간사 유도리도 없겠습니까? 이재선이한테 그러면서 약을 뒤로 빼가지고 처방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글발이 날아다니고 하니까. 당연히 의료법, 의약, 뭐 의사법, 뭐 이런 거에 어긋나가지고 뭐 형이 선고될 수가 있죠. 죄가 될 수가 있죠, 형사적으로. 그러니까 백기준은 이래도 못 나와, 저래도 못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돼요. 물론 용인정신병원장 이사라든가 그 조카 있죠. 여자 손녀딸, 걔는 뭐 나와가지고 이재명에 대해서 불리한 진술을 했지만 이 이사장은 검찰청 증인이지만 나올 수 없는 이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하여튼 이번에 나온 그 오늘 예정돼 있는 증인들은 두 명인데, 분당 보건소장 이재명이한테 입원이 불가능하다. 이재명이가 그 진단 입원을 시켜달라고 하니까 이재명이한테 입원이 불가하다. 반복적으로 이재명이한테 그렇게 답변을 했다는 사람이야. 이재명이한테 입원이 불가하다. 그리고 성남 정신건강보건센터장한테 이재선에 대한 이런 정신상태에 대해 평가서를 요구한 사람이라는 거야. 성남시 그 정신건강센터장은 저번에 이재명이한테 상당히 유리한 증언을 많이 하신 분이죠. 자기가 전문적인 소견에 의해서 어머님하고 상담도 해보고 이런 여러 가지 뭐 백화점의 난동. 저 앞에 어제 백화점 난동 영상도 봤죠. 여러분 처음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는 그거 보고 있잖아요. 우리 형님하고 제가 예전에도 말했죠. 우리 형님 중에 정신 그 질환 가족이 있었다고 했죠. 비슷해요. 무슨 말인가를 많이 하죠. 이재명 그 형님도 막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막 이쪽으로 저쪽으로 갔다가 막 무슨 말을 하죠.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세요. 무슨 말인지를 몰라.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말을 하긴 하는데 그 말이 뭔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막 밀고 하니까 다쳐가지고 입원도 하고 그러셨잖아요. 그런 영상이라도 없으면 있잖아요. 이재명이는 이재명 형님에 대해서 정신상태에 대해서 누가 이재명 형님을 그 정신상태를 알 수가 있겠어요. 이런 동영상이라도 있으니까 이재명의 억울함을 풀 수가 있는 거야. 재판정에서 이 녹취를, 이 영상이 마음이 아프더라도 이재명은 이걸 틀어줘야 돼요. 재판장이 봐야 된다는 거죠. 음성 녹취 자체도 이재명 형님의 뭐 예수님, 마틴 루터, 뭐 톨스토이 이런 음성 녹취로도 충분히 정신상태를 추정해 볼 수가 있지만 이런 동영상도 어찌 보면 상당히 귀한 증거 자료죠. 틀어줘야 돼요, 법정에서. 이재명이가 형님에 대해서 수업료도 내주고 납부금도 내주고 형님으로부터 뭐 옳은 일을 해라 이런 충언도 받았고 해서 사랑하는 형님이니까 마음이 아프다. 지금 이런 감정적인 판단을 할 때가 아닙니다. 맞아요. 슬픈 가족사 맞아요. 그러나 이재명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문제예요. 감정적 판단하고 이성적 판단을 명확히 구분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재판장에 제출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그 검찰들이 확보한 증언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재명에게 유리한 증언은 절대, 증언이나 증거는 절대로 언론사에 내보내지 않는 게 검찰이었잖아요. 검찰 측의 이런 여러 가지 자료들, 물론 변호인들, 피고인은 검찰 측에 증거 서류 제출 요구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가지고 있는 증거를 청구할 수 있는 요구가 있단 말이에요. 형사소송법에 보면 예전에는 검찰이 그 증거 자료를 쥐고 있어서 피고인 측에 증거를 주지 않았어. 근데 요즘에는 형사소송법에 무기 대등이 안 되잖아. 검찰 측은 막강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데 피고인은 고소장도 볼 수가 없었어, 예전에는. 이 사람이 뭐 때문에 나를 고소했는지, 그리고 나한테 어떤 증거를 가지고 나한테 고소했는지 예전에 알 수가 없었다고. 근데 지금은 형사소송법이 개정되면서 검찰 측이 가지고 있는 증거를 열람할 수 있단 말이야. 열람 복사권이 있다는 거죠. 아마 그래서 이재명 도지사 측에서도 검찰 측에 있는 가지고 있는 증거를 다 보여달라 해가지고 이런 증거들이 하나둘씩 현출이 될 수 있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재명에게 유리한 이런 녹취 증거들, 그 다음에 뭐 약 처방했다든가 99년에 내가 약을 먹었다 이런 녹취 파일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겠어요? 검찰 내에서 어떤 뭐 이재명파가 있었겠습니까? 이런 정당한 증거 요구권, 열람권을 행사해서 아마 증거를 확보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분당보건소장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성남정신건강센터장 이런 사람들한테 어머니하고 이런 면담한 평가서를 달라. 그리고 이재선을 어떤 평가했던 문건들, 그리고 정신보건지원단장한테도 이 분당보건소장이 이재선의 상태를 자문을 받았다는 거죠. 정신보건지원단장이라고 또 있나봐. 정신보건지원단장, 그 다음에 성남정신건강센터장, 이 사람한테 평가 문안, 이재선을 평가했던 그런 거를 요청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정신보건지원단장한테는 이재선의 상태에서 자문도 했고, 그러니까 분당보건소장은 자기 할 일을 한 거야. 이재선의 상태에 이런 평가를 한 거를 뭐 요청을 하고 하는 거는, 그러면 분당보건소장이 하는 일이 뭐야? 뭐 독감 주사나 맞히고 있어? <laughs> 독감 주사나 맞히면 이게 분당보건소장이 할 일입니까? 그런 건 분당보건소 직원이 하는 거고, 서장은 이런 성남시를 뒤흔드는 이런 성남시장의 형님의 이런 소란이나 이런 거를 다뤄줘야죠. 그리고 공공복리 위험을 처했으면 성남시장이 지시를 하면 따라야 되죠. 그리고 그 후임 분당보건소장도 오늘 나온다는 건데, 이분을 원활하기 위해서 이재명이가 교체를 했다. 전임 분당보건소장이 말 안 들으니까 후임으로 임명을 했다. 그리고 브라질 출장하면서 이 사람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뭐 재촉을 했다는 거죠. 뭐 빨리 입원을 해라. 아니 뭐 경찰 뭐 앰뷸런스를 타고 가서 해라 이랬다는 거죠. 앰뷸런스 타는 그 차량에는 성남 정신건강센터장도 같이 탔다는 거죠. 이재명 어머니하고 상담했던 사람, 자기 전문가 의견을 내서 이재명이한테 호의적인 평가를 했던 그 성남 정신건강센터장이랑 후임 분당보건소장이랑 같은 앰뷸런스를 타고 현장에 출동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이 뭐 브라질 출장 중에 이재명이가 뭐 새벽에도 뭐 계속 촉구하는 전화를 했다. 근데 이재명은 안 했다. 이런 상황인 것이죠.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할 것이고요. 뭐 재판 결과는 뭐 저녁이라든가 내일 되면 어느 정도 밝혀질 것이고요. 거기 재판장에 뭐 참석하시는 분들은 뭐 후기라도 남겨주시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이것이 지금 직권남용이냐, 하지 않아야 될 일을 시켰냐 이거예요. 근데 지금 이재명 도지사는 해야 될 일을 한 거예요. 근데 어제 저번 동영상에도 말을 했지만 이런 시시콜콜한 하나하나의 절차를 따지면 위법 요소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재명 도지사는 성남시장이라는 그 지방자치단체장이 해야 될 일, 위험을 발생시키는 이렇게 백화점에 가서 난동을 부리고 막 밀고 막 때리고 해가지고 입원을 시키고 백화점 직원을, 물론 이재명이야 재판 절차를 잘 아니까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 진술 하나하나가 어긋나 버리거나 하게 되면 재판 결과를 좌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말을 조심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것은 정신질환 의심자, 위험을 발생을 초래하는 자에 대한 입원 강제 진단 절차를 진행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냥 정당한 직권 행사라고 계속 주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비서관이 하는 일이라든가 이런 전화 자체도 전부 다 부정을 하시는데요. 뭐 제가 이재명 도지사라면 그냥 전화했다고 할 것 같아. 해가지고 이런 위험한 물건을, 위험한 <laughs> 형님을 빨리 진단을 해서 입원 절차, 강제 진단 절차를 진행해 주시라. 그리고 진단 절차가 진단이 끝나자마자 바로 강제 입원을 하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이것 자체에 대해서 도덕주의, 윤리주의가 개입이 되니까 감정하고 이런 공과 사가 구분이 안 되는 거야. 저번 영상에도 말을 했지만 어찌 감히 사람 불쌍한 이 정신질환자를 감옥 같은 정신병원에 병동에 가두냐. 이런 막 감정, 불쌍함, 연민 이런 것이 혼동되다 보니까 성남시장이라는 국민의 세금을 받고 공권력을 집행해야 되는, 공권력도 아니지, 정당한 행정 업무 절차를 진행해야 되는 시장한테 감정이입을 하는 거야. 이런 위험을 발생하는 사람은 입원 절차를 하는 건 정당한 직무 집행이라고. 이재명 도지사는 근데 이것이 사법 절차고 이런 사소한 것이 재판 결과를 좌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전화를 안 하셨겠죠. 근데 저라면 그냥 안 했어도 했다고 할 것 같아. 계속 위험이 초래되고 있으니까 빨리 더 악화되기 전에 하시라. 이렇게 성남 분당 보건소장한테 지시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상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앞으로도 재판이 겨우 20 몇 명 했다고 해요. 증인 신청을. 총 50명을 증언 신청을 했는데 아직도 25명가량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정말 이 지켜보는 우리 같은 사람도 지친데 이재명 도지사는 얼마나 힘들으시겠어요. 그러니까 뭐 연가를 내고 뭐 독감 때문에 감기 때문에 연가를 냈다고 하시는데요. 몸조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판 절차 이후에는 일하느라고 거의 뭐 그 일하는데 측근의 말에 따르면은 뭐 재판 시간 외에는 일만 한다고 이렇게 보면 된다. 식사하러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아까워가지고 취임 이후에 지금까지는 집무실에서 도시락 김밥만 먹고 있다. 이런 상황을 경기도민들은 아셔야 됩니다. 엄청난 일들을 지금 추진하고 있죠. 일자리 창출 뭐가 있습니까? 앞에도 제가 띄웠지만 뭐 체납관리단 만들어가지고 일자리 창출, 조세 정의를 실현하고, 체납관리단이 하니까 무슨 가렴 죽습니까? 세금 뜯어내는 거 아니에요. 고액 체납자들, 돈 있으면서도 안 내는 애들 응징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이런 모습이 좋다고 했죠. 우리 이재명 도지사 이런 모습. 실태 조사를 해가지고 맞춤형 징수를 하겠다는 거야. 그리고 돈을 못 내고 있는 사람들은 생계형 체납자들한테는 오히려 지원을 하겠다는 거야. 생계 지원도 하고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거죠. 뭐 경기 행복마을 관리소를 해가지고 이런 공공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취약계층 생활 불편들을 해소하고 주민생활 편의 민원상이 발생하면 공동체의 그런 정도 느낄 수 있는 거죠. 경기 행복마을 관리소, 아파트 관리소처럼 해가지고 취약계층 생활 불편을 즉각 즉각 해소해 준다는 거죠.
일자리죠, 한마디로. 그러니까는 이재명 말은 작은 일이지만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거야. 그런 스타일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겠다는 거야, 이재명은. 그 다음에 뭐 청년 내일 스퀘어 사업, 경기도 일산 킨텍스 있죠. 킨텍스에서 경기 일자리 정책 알리기, 일자리 공모도 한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시민들이 일자리를 공모를 하면 경기도에서 그 일자리를 구입을 하는 거야. 돈을 주고. 그래가지고 그 일자리를 또 만들어내는 거지. 시민들의 제안을 받아가지고. 하여튼 머리 잘 돌아간다는 거죠. 하여튼 이재명 도지사는 지금 한 시간도 빼놓지 않고 1300만 시간을 충분히 활용하기 위해서 기를 쓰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도민들은 도와주셔야 돼요. 그리고 김경수는 이렇게 재판부에 항의하고 있고 도전을 하고 있지만 이재명 도지사는 지금 끝까지 재판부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죠. 물론 재판부의 그 준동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국민의 법정에도 한번 맡겨보겠다 이런 멘트도 하셨지만 기초적으로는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보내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지들에게 너무 그 재판 법정에 와갖고 시위하고 시끄럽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부탁도 하셨죠. 근데 그런 제 생각에는 양면성이 있어요. 겉으로 보여지는 거, 외부적으로는 사법부, 대한민국 사법부, 검찰 수사 권력은 못 믿겠지만 대한민국 재판부를 믿어보겠다 이런 보여지는 부분에서 신뢰성을 보여지는 것은 정치공학적으로 당연히 말씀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런데 김경수는 있잖아요. 대놓고 재판부에 대한 불신을 토로해버리면 재판관도 사람인데 얼마나 불쾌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재판을 맡고 싶지 않았다. 그렇게 못 믿겠으면 나를 기피 신청해라. 이런 말까지 해, 재판부가. 이미 김경수는 제가 보기에는 괘씸죄에 걸렸어요. 이렇게 재판부를 도발하면 안 됩니다. 재판부가 아무리 괘씸하더라도 그것은 지지자들한테 돌리고 지지자들이나 민주당 그 떨거지들 극문, 극노 이들한테 맡기면 되는 거야. 그리고 자기는 재판부를 신뢰하고 재판부가 제 억울함을 해소해 줄 것이라는 존경심을 드러내고 이런 가식적인 멘트를 할 수 있는 게 재판의 기술이라는 거야. 재판의 스킬. 아셨습니까? 김경수 이 삐꾸새끼야. 아휴, 진짜 이거 정치인 이런 걸 모를까? 노무현을 집근거리에서 노무현을 그렇게 재판 사법살인으로 보냈으면서 물론 자기가 거기에서 무슨 교훈을 얻는 수도 있지. 노무현을 보내면서 어떤 사법부에 이렇게 오냐오냐 수그리고 들어가면 오히려 당한다 이런 두려움과 재판에 대한 어떤 교훈을 얻어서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노무현 죽은 이후로 벌써 9년 10년이 지났죠. 촛불정부 한번 권력을 한번 뒤집어 놓고 많이 좀 변화가 됐죠. 물론 아직도 양승태라는 그 떨거지들이 있는 법정인 것은 사실이지만 SNS가 엄청나게 발달해 버렸고 그 와중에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노무현 사후 엄청나게 시민들의 감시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는 상황에서 재판부에 대해서 그렇게 불신을 토로해버리면 재판부가 얼마나 열받겠어요. 얼마나 했으면 막 벌벌벌 떠면서 재판 시작하기 전에 30분 넘게 국민들을 향해서 자기를 기피 신청해라. 그렇게 재판부를 못 믿겠으면은 문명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런 멘트를 하겠습니까? 김경수 바보 아니야. 김경수는 아마 극형에 처해질 것 같아. 이재명 도지사는 근데 딱 하잖아요. 존중한다니까. 그런데 우리 지지자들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물론 법정 바로 앞에서 10m 앞에서는 조용해야 되지. 그러나 정문 앞에 100m 앞에 떨어진 데서는 규탄을 해야 돼요. 사법권력, 검찰 기소. 그리고 검찰 기소를 뭐 철회하라. 이거는 물론 정치적 구호는 돼요. 근데 검찰의 목적은 뭡니까? 그냥 기소하는 게 지 임무야. 밥 먹고 하는 거, 봉급 받고 하는 게 권력의 눈치 보여 잘 아부하는 방법이 하나가 기소하는 거예요. 기소를 취소하라. 이거는 법적으로 불가능한 거죠. 검찰의 기소는 억지 기소 취소하라. 이런 주장은 할 수는 있는 것이지만 우리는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법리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 압박 이런 차원에서는 주장할 수 있다. 구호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저는 항상 말을 하지만 도대체 이런 공의로운 행정가, 1300만이 투표권을 행사해서 뽑아놓은 이 행정가, 일 잘하는 일꾼을 도대체 누가 죽이려고 하는가, 이거를 지적을 하셔야 된다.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재명 도지사가 지금 너무 재판에 시달리고 일을 너무 하느라가 좀 너무 과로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힘을 좀 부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적폐 의지를 불살라가지고 지지율을 끌어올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에게 같이 동반자로서 힘을 같이 얻고 이런 뭐 조대 정의도 같이 실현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가 그 김경수 도지사 그 보석 청원하는데 탄원서에 서명을 했죠. 자, 보십시오. 이 김경수 이 떨거지 극노 극문 애들이 얼마나 잔인하고 나쁜 놈들인지. 자기들이 위험에 처하고 이제 이재명이가 입지가 올라가고 재판이 지금 양극단이죠. 김경수는 계속 더 위험의 나락으로 빠지고 있고 이재명이 억울함을 좀 풀어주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이재명이한테 돌아서는 정치인들도 줄을 쭉 서고 있고 줄 대려고 줄 서 있고. 근데 이재명이가 왜 했을까요? 자, 이재명이는 대통령이라는 원대한 꿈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명 당연히 해줘야지. 왜냐, 애들을 끌어안아야지만이 민주당이나 이런 아군 세력이 있어야지만이 정치적 보루가 있어야지만이 대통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서명한 거예요. 김경수가 이뻐서 한 게 아니라고요. 자, 이재명.